목포역을 출발하는 목포행 귀성열차의 근로자 전용 객실. 해마다 추석과 설 명절에 근로자들의 귀향길 편의를 돕기 위해서 노동부에서는 호남선, 전라선, 경부선에 근로자 전용으로 3, 4개의 객실을 따로 마련 운행해왔습니다. 대한뉴스 카메라는 서울 영등포에서 자취생활을 하는 근로자 임명중, 명숙남매와 서울 구경을 왔다가 형 누나와 함께 귀성열차에 오른 광중군 삼남매의 고향길에 함께 동승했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군산. 여기가 이들 삼남매의 고향입니다. 최근 군포 옥산전자의 공원으로 일하게 된 장남 명중군과 구로공단 봉제공장에 취업한 장녀 명숙양은 가파른 언덕길을 오르면서도 보고 싶었던 부모님과 동생들 생각에 발걸음은 가볍기만 합니다. 뱃일을 하다가 다리를 다쳐 거동이 불편한 아버지, 그리고 어머님에게 절을 올리는 고향집의 푸근함. 선물 꾸러미를 풀면서 가장 신바람이 난 막내동이 광중군은 군산국민학교 6학년입니다. 아들 둘에 딸이 셋. 객지에 나갔던 장남과 장녀가 돌아와 모처럼 만에 오남매가 둘러앉아 어머니와 함께 설 음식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3년 경력의 봉제공장 근로자인 명숙양은 효심이 대단하기로 이웃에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명중 명숙남매는 짧은 귀성 휴가 기간이지만 새벽 4시부터 일어나 부모님의 생업을 돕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이들 가족들에게 태양처럼 솟아오르는 희망의 새날이 분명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 고유의 큰 명절 설날. 곱게 차려입은 설빔에서 명절 분위기를 한껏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성의 옷고름은 오른쪽 고름을 위로 해서 밑에서 올리고 위쪽 고름은 왼손에 한 바퀴 감아서 긴 고름을 왼손가락 사이로 끼워서 뺍니다. 고름 두 가닥의 끝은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 남자 바지는 큰 사폭이 오른쪽으로 가게 입습니다. 데님은 양쪽 복숭아뼈에다 바지 가운데 선을 대고 바지 솔기를 마주잡고 발목을 싸감아서 바깥 복숭아뼈에 닿도록 한 뒤 데님을 두세 번 휘감아 안쪽 복숭아뼈 위에 맵니다. 세배하기 위해서 어른 앞에 설 때는 남자는 왼손이 위로 가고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 가도록 해서 겹쳐 잡습니다. 지역과 집안에 따라 평절을 하기도 하는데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가짐으로 천천히 손을 모아 남자는 왼손이 위로, 여자는 오른편 무릎을 세우고 어깨 넓이로 손을 벌려서 고개를 숙입니다. 큰 절은 남자는 두 손을 앞으로 내밀어서 맞잡고 여자는 두 손을 이마에 대고 절을 합니다. 조상 대대로 이어내려오는 우리의 예법을 바르게 지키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인 설을 맞아 설빔으로 차려입은 가족들은 고궁 등을 찾아 각종 민속놀이를 즐기면서 연휴를 보냈습니다. 도심의 거리가 텅 빈 채로 남은 가운데 2천만이 넘는 수많은 이들이 고향을 찾았습니다. 한꺼번에 밀려드는 귀성 차량의 교통소통을 돕기 위해 서울 인근의 고속도로 진입을 통제하는 등 관계기관에서는 만반의 대책을 세우고 비상근무에 임해서 예년에 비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도로공사와 치안당국은 휴일도 없이 오히려 더욱 많은 인원이 휴일 근무를 했고 특히 6만여 명의 경찰 공무원이 연휴 교통과 치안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정원식 국무총리는 비상근무 중인 서울시와 경찰청, 서울역 등을 돌아보고 각종 사고 예방과 시민 불편 해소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나흘 동안 계속된 연휴 기간에 시민 불편을 덜기 위해서 은행에서도 현금 보관 업무를 했으며 전국의 주요 병원들도 응급실을 운영했고 약국은 구별로 문을 열었습니다.
구로공단 등 공업단지 근로자들은 설날 연휴를 맞아 대부분이 고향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수출업체에서는 설날에도 일손을 놓지 않고 생산을 늘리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기업도 근로자도 망한다는 공통인식 아래 최선의 길을 찾은 업체에서는 설날 연휴 기간에도 정상 근무를 하면서 다시 뛰자는 근로의욕을 다짐했습니다.
연초에는 곳곳에 눈이 많이 와서 밝은 새해를 축복해주는 듯 했으며 시민들도 활기에 차 있었습니다.
조상들께는 감사의 차례를 올리고 부모님과 어른들께는 세배를 드리는 아름다운 풍습에 따라 고향을 찾는 이들 역시 엄청난 인파를 이루었습니다. 도심의 거리가 텅 빈 채로 남은 가운데 2천만이 넘는 수많은 이들이 고향을 찾았습니다. 한꺼번에 밀려드는 귀성 차량의 교통소통을 돕기 위해 서울 인근의 고속도로 진입을 통제하는 등 관계기관에서는 만반의 대책을 세우고 비상근무에 임해서 예년에 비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6만여 명의 경찰 공무원이 연휴 교통과 치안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전국의 주요 병원들도 응급실을 운영했고 약국은 구별로 문을 열었습니다.
금년 설날에는 어느 해보다도 차분하고 조용한 가운데 어른들을 찾아 세배를 올리는 등 뜻있는 연휴를 보냈습니다.
아들 둘에 딸이 셋. 객지에 나갔던 장남과 장녀가 돌아와 모처럼 만에 오남매가 둘러앉아 어머니와 함께 설 음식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모여 조상님께 차례를 올리고 덕담을 나누면서 서로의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 아름다운 풍습입니다.
점차 그 정경을 보기 드물게 되지만은 다듬이질 소리, 장작 베는 소리, 떡 맺히는 소리가 집집마다에서 들려오고 부녀자들은 떡과 만두를 빚는 등 갖가지 설 음식을 만드는 데 여념이 없다.
할아버지는 선자의 연을 만들고 많은 복이 집안에 가득하도록 해달라고 가택신에게 기원한다. 어린이들은 이 옷에 대한 기대로 잠을 설치기도 한다. 설날 새벽에 쌀을 이는 조리를 사면은 복이 온다는 풍속이 있어 어느 집에서나 이 조리를 산다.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어른들에게 세배를 올린다. 어른들이 먼 곳에 있더라도 찾아가서 해야 하는 것이 예의로 되어 있다. 토정 비결은 사람의 길흉화복을 예언한 데서부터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있다. 연을 날리면서 연싸움도 하는데 상대방의 연줄을 걸어당겨 끊어지는 편이 지는 것으로 되어 있다. 어린이들은 제기를 차고 부녀자들은 널뛰기로 명절의 즐거움을 만끽한다. 그리고 지신밟기를 한다. 지신밟기란 땅의 신을 위안하고 집안의 잡귀를 물리쳐 복된 한 해가 되도록 한다는 민간 신앙에서 비롯된 행사로 집집마다 돌며 행해진다.